안녕하세요, 아현입니다. 오늘은 원래 제가 학원 알바, 제가 미술학원 보조 강사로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데 원래 학원에서 막 브이로그 찍고 싶었는데 아직 뭐 브이로그 찍는다고 얘기하기도 창피하고 그래서 그냥 알바 가는 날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드로잉 한 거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마무리하면서 먹고 보고 하겠습니다. 잡아봐요. 잘 먹겠습니다. 헉, 깜짝이야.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학원 갈 준비하고 올게요.
아, 산추. 인사 한번 해, 너도. 야! 아, 난리다 난리. 알았어, 알겠어, 알게, 알게, 알게. 으유, 정말 사공지. 깨요. 산추, 인사 한번 해. <laughs> 산추 누나 갈게. 누나 갈게.
감사합니다.
안녕. 왔어. 안녕. 안녕, 지민이. 자, 일단 네가 생각하는.
카드를 투입구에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십시오. 카드를 읽고 있습니다. 카드를 강제로 뽑지 마세요.
자, 할게. 네. 봐봐. 종이 앞뒤면 어떻게? 일단 종이 잘랐을 때.
아, 그렇구나.
알겠지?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이렇게 사사삭 칠했을 때 이거 묘사하라고? 묘사 보여달라고? 이거? 아, 민서가 너도 묘사하는 거 지금 볼래?
응.
야, 인사 한번 해주라.
야, 인사해. 인사.
<laughs>
왜 이렇게 긴장해?
인식하지 마.
안 나와요.
아, 맞네.
아니야, 이만큼 나와, 요만큼.
영상은 대충 켜놓고 그 사이 가지하고 있어요.
어.
아, 전 이렇게 양아치 짓은 안 해요.
<laughs> 양아치다.
영상을 1.5.
근데 저거 계속 보게 된다. 나중에 봤는데 내가 계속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너 포즈 취해.
예쁘게 예쁘게.
이거 갑자기 썸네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아, 누나?
응.
이름 뭐야?
장경수.
아, 왠지.
그 아들이.
똑같네, 똑같네. 아예.
예슬이도 보이네. 승희 귀여워.
야, 우리 다 같이 V 하자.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어깨춤 출 거야.
갑자기.
둘, 셋.
태호 안 보이는데? 아, 보이구나. 고마워, 얘들아.
승희도 유튜브 꿈나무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맞아요.
뭘로? 승희하고 너도 땡땡 쓰게 해줄게.
괜찮은데, 승희.
아니, 승희 별명 없어? 근데 나도 원래 미대생 아현 할라 했거든? 근데 약간 공대생 그거 따라하는 것 같아. 뭐, 이름 뭐더라? 공대생 변승주인가? 하여튼 그 사람 있는데 그 사람 따라하는 것 같은 거야.
아,
그래서 안 했어.
네, 공대생이고
에이.
내가 그냥 약간
라인이 좀 요만큼 정도 많이 발라진 것 같아요.
이거 엄청 많이 바르더라. 내일 받았을 때.
점점 점점 이뻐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자랑해야지. 짠! 지금 시간은 10시 47분. 오늘 그래도 다른 학원의 다른 선생님께서 태워주셔서 일찍 왔어요. 생추 인사 한번 해. 귀여워. 일단 방이 너무 더러워서 방을 치워볼까요?
볼까요?
방 청소 끝! 자, 이렇게 저의 알바 하루 브이로그는 끝이 났고요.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봅시다. <laughs> 안녕!